こんにちは。9月20日金曜日、楽しい日本語の時間になりました。進行のウォンミリョンです。
セラクトールです。
今日のタイトルは
息苦しさを感じるんだよね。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 들어. 先生、日本ではですね、本当にいろいろなハラスメントに名前がついてますよね。
はい。うん、そうですね。パワハラですとかアルハラなどは有名ですけれども、他にはですね、オカハラ、ご存知でしょうか。
オカハラですか？
はい。このおか、まあ、お菓子なんですね。お菓子ハラスメントなんですけれども、これは例えばですね、会社とかで例えばお土産を配るときに特定の人には渡さなかったりですとか、あとは逆に旅行に行くよっていう人にちょっとお土産を買ってくるようにちょっと強要するみたいな、そういうハラスメントのことですね。
はい。はい。今度京都に行くよ。あ、じゃあ京都のこれ美味しいからとか、そういうふうな感じですか。そうですか。パワハラ、직장 내에서 갑질을 하는 거죠. 윗사람이. 아르하라라고 하는 것은 알코올 ハラスメント, 즉 술을 억지로 권유하거나 하는 걸 아르하라라고 합니다. 여기에 이어서 또 오카하라, 이거는 오카시, 과자인데요. 그 왜 출장을 간다거나 여행을 간다. 그때 왜 선물을 사갖고 오잖아요. 과자 같은 것을. 근데 특정인에게는 그거를 주지, これはちょっと <laughs> 주지 않는다거나 특정만 빼고 준다거나 또는 갈 때 아유 어디 거 맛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걸 꼭 사오도록 좀 강요하는 듯한 이런 것들을 모두 오카하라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本当にいろんなものがありますよね。
そうですね。
자, 오늘도 이런 何々ハラ, ハラスメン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의 주요 어휘
吹きハラ。
후키하라 나왔네요. 이것은 불쾌감 표출 괴롭힘이라고 해서 이 앞에 吹き는 不機嫌, 그러니까 불쾌하다. 그 다음에 ハラ, ハラスメント의 준말입니다.
息を吹きかける。
입김을 불다.
八つ当たり。
八つ当たり 하면은 화풀이, 분풀이를 말하고 舌打ち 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혀를 차는 거 있잖아요.
舌打ち。
그것을 舌打ち라고 합니다. 최근 아주 크게 한숨을 쉬거나 혀를 차는 등 불쾌감을 노골적으로 드러내서 상대에게 위압감을 주는 후키하라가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今日の会話よく聞いてください。
最近、フキハラが職場で問題になってるらしいよ。
何それ、息を吹きかけるハラスメント？
それはそれで嫌だけど、そうじゃなくて、不機嫌ハラスメントの略。
ええ、初めて聞いた。モラハラとは違うの？
そうだね。不機嫌な態度をとって、周りに不快感や威圧感を与えることをそう言うんだって。
なるほど。八つ当たりしたり、舌打ちをしたりするとか？
そう。何でもため息で異動になっちゃった人もいるらしいよ。
ため息は悪気なく無意識にしちゃってることもあるでしょ。
最近では何でもハラスメントという名前を付けられて、息苦しさを感じるんだよね。
66ページ、表現ノート。それはそれで。
それはそれで 즉 서로 다른 문제나 사항을 동일시하지 않고 그건 그것대로 이렇게 구별해서 이럴 때 사용을 합니다.
新しい先生、全然叱らなくてすっごく優しいよ。
叱る 야단치다, 혼내다, 優しい 하면은 다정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新しい先生 새로 오신 선생님 全然叱らなくて 전혀 야단치지도 않고 엄청 다정해요.
うーん、それはそれで問題な気がするけど。
글쎄, それはそれで 그건 또 그것대로 問題な気がするけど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장난을 치건 숙제를 해오지 않건 야단을 전혀 안 친다. 뭐 그건 또 그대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거죠.
何でも何々そうだ、らしい。
자, 何でも 이거는요. 何でもできます. 뭐든 다 할 수 있습니다. 요런 何でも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쓰인 것은 何でも 뒤에 そうだ 뭐뭐라더라 らしい 뭐뭐라는 것 같더라 이렇게 전문의 뜻을 나타내는 표현과 함께 쓰여서 누군가에게 들은 내용을 전달하는 듣자 하니 뭐뭐라고 하더라. 확신은 없지만 듣자 하니 그런 것 같아 라고 할 때 사용을 합니다.
何かあったんですか？元気ないですけど。
아, 무슨 일 있었어요? 기운이 없으시네요.
何でも営業部の山岸さんに彼女ができたらしいの。ほんとショック。
なんでもできたらしいのらしい 이런 표현과 함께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듣자 하니 영업부의 야마기시 씨에게 彼女ができたらしいの 여자친구가 생긴 것 같아. ほんとショック 정말 충격이야. まあ山岸さんに気があったということでしょうね。
そういうことでしょうね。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이런 일이 벌어져서 내가 듣자 하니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 이럴 때 なんでも何々そうだなんでも 뭐뭐 らしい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그럼 오늘의 대화 한번 함께 보시죠.
最近、吹き腹が職場で問題になってるらしいよ。
아, 요즘 불쾌감 갑질이 직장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
何それ、息を吹きかけるハラスメント？
吹きハラ라는 표현을 듣고요. 그게 뭐야? 吹きハラ, 息を吹きかけるハラスメント, 입김을 부는 괴롭힘? 이거는 息を吹きかける의 吹き, 그 다음에 ハラスメント의 ハラ 이렇게 붙은 건가 싶어서 이렇게 물은 거겠죠.
それはそれで嫌だけど、
아이, 그건 그것대로 싫지만.
そうじゃなくて、不機嫌ハラスメントの略。
그게 아니라 不機嫌ハラスメントの略不機嫌다 하면은 기분이 좋지 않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不機嫌ハラスメント 불쾌감 표출 괴롭힘의 줄임말이야.
えー、初めて聞いた。モラハラとは違うの？
モラハラ라는 게 나왔네요. 이거는 モラルハラスメント 도덕이나 윤리에 반하는 정신적인 학대를 이를 때 모라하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래? 처음 들었어. モラハラとは違うの? 정신적 학대랑은 다른 거야?
そうだね。不機嫌な態度をとって、周りに不快感や威圧感を与えることをそう言うんだって。
그렇지. 모라하라라는 것은 정신적인 학대를 하는 거고요. 이 不機ハラ라고 하는 것은 不機嫌な態度をとって 기분 나쁘다는 태도를 취해서 周りに不快感や威圧感を与える 주변에 불쾌감 또는 위압감을 주는 것을 그렇게 이른대.
なるほど。八つ当たりしたり、舌打ちをしたりするとか？
아, 그렇구나. 八つ当たりしたり八つ当たりする 화풀이하다. 남에게 분풀이를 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화풀이를 하거나 舌打ちをしたりするとか 혀를 차거나 하는 거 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혀를 차면 좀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런 거 했더니
そう。何でも、ため息で異動になっちゃった人もいるらしいよ。
맞아. なんでもらしいよ 이렇게 쓰였죠. 그러니까 듣자 하니 ため息で 한숨 때문에 즉 한숨만 쉬었을 뿐인데 異動になっちゃった人もいるらしいよ. 異動 다른 곳으로 전근을 가게 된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
ため息は悪気なく無意識にしちゃってることもあるでしょ？
ため息 한숨은 悪気なく 악의 없이 無意識にしちゃってることもあるでしょ. 아, 무의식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잖아. 이 한숨 쉬는 게 좀 버릇처럼 된 사람도 있잖아요.
最近では何でもハラスメントという名前を付けられて息苦しさを感じるんだよね。
아, 요즘은 何でも 뭐든지 ハラスメント 즉 괴롭힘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息苦しさを感じるんだよね.息苦しい 하면은 숨이 막히다, 답답하다. 息苦しさ 하면은 숨막힘, 답답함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유 그런 이름을 붙여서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 들어. 全く私もそう思います。何をしても、あ、これハラスメントだと言われると大変ですよね。
私もインターネットで調べたらもう何十個も出てきましたからね。
そうですか。はい、皆さん意味を考えながらもう一度よく聞いてください。
最近、フキハラが職場で問題になってるらしいよ。
何それ？息を吹きかけるハラスメント？
それはそれで嫌だけど、そうじゃなくて、不機嫌ハラスメントの略。
ええ、初めて聞いた。モラハラとは違うの？
そうだね。不機嫌な態度をとって、周りに不快感や威圧感を与えることをそう言うんだって。
なるほど。八つ当たりしたり、舌打ちをしたりするとか？
そう。何でもため息で異動になっちゃった人もいるらしいよ。
ため息は悪気なく無意識にしちゃってることもあるでしょ？
最近では何でもハラスメントという名前を付けられて、息苦しさを感じるんだよね。
67ページ、スピーキングトレーニング。
오늘의 문형 입에 붙이기는 何でも何々 전문 표현과 함께 쓰이는 らしいそうだ 이런 표현입니다.
何でも鈴木さんは先月結婚したらしいよ。
なんでも 듣자하니 스즈키 씨가 지난달에 結婚したらしいよ. 결혼했다는 것 같던데 즉 확신은 없지만 뭐 듣자 하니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 이럴 때 쓰죠.
彼って最近何でも料理にハマってるそうだよ。
아이, 그 사람 요즘 なんでも料理にハマってるそうだよ。ハマる 하면은 푹 빠지다. 듣자 하니 요리에 푹 빠져 있다고 하던데.
何でも来週台風が沖縄に上陸するかもしれないということです。
듣자 하니 즉 확실히는 모르지만 다음 주 台風が沖縄に上陸する 태풍이 오키나와에 상륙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즉 확신은 없지만 뭐뭐라는 것 같다. 이런 기분을 나타낼 때 なんでも何々らしいなんでも何々そうだ. 그 다음에 ということです. 이것도 뭐뭐라고 합니다라는 전문의 뜻으로 쓰이죠. 자, 이어서 한호흡 챌린지입니다.
不機嫌な態度をとる。
不機嫌な態度を取る. 즉 기분 나쁘다는 태도를 취한다.
不機嫌な態度をとって周りに不快感や威圧感を与える。
기분 나쁘다는 태도를 취해서 周りに 주변에 不快感 불쾌감이나 威圧感 위압감을 与える 주다.
不機嫌な態度をとって周りに不快感や威圧感を与えることをそう言うんだって。
기분 나쁘다는 태도를 취해서 周りに不快感や威圧感を与えること 위압감을 주는 것을 そう言うんだって 그렇게 이른데. 자, 한호흡 챌린지 도전해 볼까요?
不機嫌な態度をとる。不機嫌な態度をとって周りに不快感や威圧感を与える。
不機嫌な態度をとって、周りに不快感や威圧感を与えることをそう言うんだって。68ページ、日本語の漢字読み。
오늘의 한자는 쉴 식자입니다. 숨을 돌림 또는 휴식이라고 할 때
息抜き。
息抜き。
たまには息抜きも必要ですよ。
息を抜く라고 하면은 숨을 좀 빼다입니다. 그러니까 숨을 좀 이렇게 내뱉으면서 휴식을 취하거나 숨을 돌린다라는 뜻에서 たまには息抜きも必要ですよ. 가끔 휴식도 필요해요. 종식이라고 할 때는
収束。一刻も早く新型コロナが収束してほしいですね。
一刻も早く 하루 빨리 新型コロナが収束してほしいですね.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었으면 좋겠어요. まあ最近またね、このコロナにかかったっていう人もいますからね。
みたいですね。
자, 다음에는 예외적으로 아들이라고 하는 요 식자라고 쓰고 息子라고 하면 아들이란 뜻입니다.
息子。うちの息子はお父さんにそっくりだねってよく言われます。
우리 아들은 お父さんにそっくりだね. 아빠랑 쏙 닮았네. 즉 아빠랑 붕어빵이네 라는 소리를 자주 들어요. 붕어빵이다 하면 똑 닮은 모습을 말하잖아요. 그래서 そっくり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ちょっと一息、吹き腹。さまざまなハラスメントが問題視されている中、最近、吹き腹が話題になっています。吹き腹とは、口調や態度で自分が不機嫌な気分であると示し、相手に不快感や威圧感などを与えることです。吹き腹には様々な種類がありますが、不機嫌を表に出す態度として、舌打ち、ため息、大きな物音を立てる、そっけない言動、八つ当たり、睨むなどのようなものが挙げられます。夫や妻の吹き腹に困っているなどのように、吹き腹は職場だけでなく家庭でも使われるようになってきているようです。
フキハラ。
불쾌감, 갑질.
さまざまなハラスメントが問題視されている中、
다양한 ハラスメント 괴롭힘이 문제시 되고 있는 가운데
最近、フキハラが話題になっています。
최근에 フキハラ 불쾌감 갑질이 話題になっています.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フキハラとは、口調や態度で自分が不機嫌な気分であると示し、
フキハラ 즉 불쾌감 갑질이란 口調 말투나 態度 태도로 自分が不機嫌な気分である不機嫌な気分다 기분이 언짢다 라고 하는 것을 示し示す 나타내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나타내서
相手に不快感や威圧感などを与えることです。
상대방에게 상대에게 不快感 불쾌감 또는 威圧感 위압감 따위를 주는 것입니다.
フキハラには様々な種類がありますが、不機嫌を表に出す態度として、
자, フキハラ 불쾌감 갑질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기분이 나쁘다는 것을 表に出す態度として表に出す 겉으로 드러내는 태도로
舌打ち、ため息、大きな物音を立てる、そっけない言動、
舌打ち 혀차기, ため息 한숨, 大きな物音を立てる物音を立てる 소리를 내다. 그러니까 의자를 뭐 쿵 한다거나 이 테이블 같은 거를 탁 치고 가면서 소리를 내는 거. そっけない言動,そっけない 하면은 쌀쌀맞다, 냉담하다는 뜻으로 아주 쌀쌀맞은 언행.
八つ当たり、睨むなどのようなものが挙げられます。
八つ当たり 화풀이 또는 睨む 째려보기와 같은 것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夫や妻のフキハラに困っているなどのように、
夫 남편 또는 妻 아내의 불쾌감 갑질로 힘들다와 같이
フキハラは職場だけでなく家庭でも使われるようになってきているようです。
불쾌감 갑질이라고 하는 것은 職場だけでなく 직장뿐만 아니라 家庭でも使われるようになってきている 가정에서도 쓰이기 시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화가 났다 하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아휴 이렇게 한숨을 푹푹 쉰다거나 왜 설거지하면서 소리를 굉장히 크게 낸다거나 이런 것들이 모두 フキハラ에 속할 수 있다 하는 거죠. はい、皆さん大変お疲れ様でした。